근데 걔가 또 그렇게 어떤 재난 상황에서 또 큰 일을 이렇게 위험한 일을 헤쳐나가는 거 보니까 정말 대단하기도 하고 정말 다들 그 가슴 아파했어요. 그 촬영이 아마 그 고두심 씨도 그랬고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많은 그 몰입해서 했던 것 같아요.
예. 그러셨군요. 아이고, 아니 진짜 조정석 씨도 울컥한 장면 많이 만드셨어요. 예, 뭔가 짠했던 장면들도 많았고 좀 제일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으세요 혹시? 뭐 고생했던 장면, 웃겼던 장면 뭐 다 좋습니다.
글쎄요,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장면 한 장면을 꼽으라면 진짜 못 꼽겠고요.
예. 너무 많아서.
저는 저희 영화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걸 얘기하면 저희 현장이 정말 가족 같았어요, 진짜. 근데 그 가족 같은 분위기와 그 가족 같은 즐거움이 영화에 고스란히 묻어난 것 같아서 그게 너무 만족스럽고, 예, 그렇습니다.
네. 그렇군요.
네.
임윤아 씨랑은 작품 하신 거 처음이시죠?
네네, 처음이죠.
어떠셨어요?
최고입니다.
예.
정말 여러분, 제가 엑시트 영화 이제 홍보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.
예, 예.
근데 윤아 씨와 같이 홍보하는데 이제 질문 중에 항상 이 질문을 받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얼마만큼 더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전 진심을 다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정말 최고였고요.
많이 받으시죠? 예.
이게 달리는 장면도 되게 많았고, 그리고 막 벽을 타고 오르는 장면, 와이어 타고 이 건물에서 이 건물로 넘어가는 장면 너무나 많았는데 사실 그게 저 혼자 할 때도 너무 힘들고 어려웠거든요. 근데 그거를 너무 훌륭하게 해냈던 게 정말, 예, 너무 고맙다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.
진짜, 진짜. 예.
그러니까 연기는 물론이거니와 근데 고공 액션이나 이런 액션 장면들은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.
아, 진짜.
예, 근데 예.
예. 윤아 씨 큰일 났어요.
네?
미모가 연기력에 묻히겠어요, 이제. <laughs>
와, 정말 너무나도 극찬을 해주시네.
예, 예.
와, 감사합니다.
아니, 여러분들을 지금 찍고 있어요. 와, 대박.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, 여러분. 저 드론이 두 분의 탈출을 멋지게 중계했던, 예. 와, 일로 와. 대도서관 없어요? 대도서관? 중계 좀 해주세요.
아, 우리 또 다른 영화의 또 혁혁한 공을 세운 드론인데 좀 웃기지만 박수 한번 주세요, 드론. 예. 진짜 기특한 역할을 소화한 친구예요. 예. 아, 또 직접 이렇게 날려주셨네요. 감독님께 질문 드려볼게요. 드론도 나오고 재난 액션이잖아요. 유독가스라는 소재를 사용하시게 된 이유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.